더뉴니로에 달 보조 배터리인데요. 보조 배터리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 좀 할게요.
좀 보조 배터리 같은 경우는 고객님께서 오해하시는 분이 제일 많아요. 내가 차 운행 안 하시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단다. 그거는 잘못된 이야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행은 주로 따졌을 때 주 3회 이상, 말 그대로 주말에만 운행하시는 분들 말고요. 예, 평일에도 같이 운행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보조 배터리 다시는 게 오히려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주말에만 운행하신 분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보조 배터리를 달아봤자 소용이 없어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매일 운행하시는 분들이나 아니시면, 예, 주 3회 이상 운전하신 분들, 그분들이 보조 배터리 다시면요, 내 차 배터리의 소모를 방지하고요. 겨울철, 특히 겨울철이나 아니면 배터리가 조금 이제 노후된 배터리들 그런 거 했을 때 방전, 거기에서 이제 해방이 되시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 간단하게 설명은 들었고요. 작업은 하면서 한번 저희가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보조 배터리가 지금 저기 의자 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의자 밑에 지금 안 보이게, 잘 안 보이게 이렇게 숨겨놨습니다. 얘가 아까 몇 시간이나 했지?
이게 33시간.
33시간. QXD 3000 기준으로 잡았을 때, 앞뒤 풀 풀로 잡았을 때.
그렇지.
그치? 나도 그래서 요게 가장 내가 보기엔 좋다고 생각해. 33시간짜리. 에어컨 좀 살짝 좀 올려줘. 아우, 가기가 너무 춥다. 우리 너무 빵빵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일하는 거 아니냐?
매장은 추워도요.
전기세 좀 아껴야 되는데.
여름에는 매장은 나는 추워도요. 그래야지 열심히 움직이죠. 추우니까.
나 썬팅 하잖아. <laughs> 썬팅만 지금 20년 가까이 하는데, 이 보조 배터리까지 내가 해야 되냐?
격려 우대 해줘야죠.
내가 옛날에는, 오 실장, 내가 옛날에는 진짜 경보기 많이 달았어.
그래서 격려 우대 해주고 있잖아요.
너 매지카 경보기 들어봤어? 매지카? 동양 경보기 들어봤어? 어?
매직한 들어가다 동양은.
<laughs> 자, 이렇게 지금 보조 배터리를 저희 실장님이 폰은 좀 좋은 것 같아.
제가 쓰는 이게 순정용 보습표라, 예, 차량용 순정용 보습표예요.
그치? 지금 감고 있는 건 뭐지?
신슐레이터라고 차량 소음 같은 거 나지 말라고 흡입제죠.
그치? 이렇게 해야 돼, 작업은. 그래야 소리가 안 나거든. 그 운전하면서 더구나 이 조용한 차가 운전하면서 신경 쓰이면 안 되니까 이렇게 작업을 저희는 하고 있습니다. 네. 최소한 배선 작업을 할 때 잡소리를 없앨 수 있도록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저희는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잡소리 나지 말라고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전체 부직포를 감아서 이렇게 마무리까지 하고 있습니다. 네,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작업은 모두 끝났습니다. 보시면 시트 밑에 이렇게 배터리는 잘 숨겨져 있고요. 이 제품은 의자 밑에 딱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아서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보여드렸지만 배선은 이쪽 안으로 해서 잘 감싸서 잡소음 나지 않게 작업은 마무리 다 적어놨고요. 보조 배터리는 선택은 고객님이 잘 선택을 하셔서 필요하신 분은 뭐 장착을 하시는 거고, 굳이 필요 없다 싶으면 장착을 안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 장착하는 과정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뭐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상 더플레이스카였습니다.